세주아니에요?
압박은 네, 압박은 엄청 넣을 수 있겠는데요?
육 렙 세주아니?
시에가 일단은 벽을 치고
레오나가 막아주면서 시간 벌면, 자,
네, 일단
이동했고요.
도착한 아지르가
빙하 감옥은 빗나갔는데
아, 사형
아지르가
아하, 사형
성공!
아지르가 화 차이고요.
선고! 네.
어떻게 좀 시간 잘 끄나 싶었는데
아, 여기서 사형 선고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네, 그거는 이중으로다가.
오늘 네, 어 자르반 자, 기차 타이밍이 얼리면 끊을 수 있거든요.
어? 네, 쓰레쉬 전멸 쓰고,
어, 이게 또
야!
야!
뛰었어요.
네, 자, 어
빠르게 놀라웠죠.
와! 와,
아,
순식간에
순식간이었어요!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건 카사의 시점 시점이죠.
야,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자, 화끈하게 걸어보는데 이질의 상태가 좋진 못해요. 탈진 맞고 오히려 오히려
아,
전멸도 없고, 와,
오히려 오 kiting 오 야!
부패에서
부패 사슬!
이즈리얼 상태가 이렇게 좋지가 못해서
와, 사슬 채찍.
이게 스킬 다 피할 거 피하고 싸운 거거든요.
네.
네.
회복으로 이속 증가해주고, 이제 때릴 게 없으니까, 와!
근데도 각이 안 나왔어요. 으악! 챔피언 활용도 이백 퍼센트를 끌어올리는 느낌이에요. 잡을 딜이 저 공템 자르반이긴 한데
있는데 이걸 탈출.
와, 빠지는 와중에 비가 감옥!
아 마무리 안 됐고요.
아,
야!
캐넨 못 넘어오죠.
페이더웨이 슛, 페이더웨이 슛.
와, 빠지는 부패 사슬까지!
부패 사슬. 아, 여기서 시에.
야하! 네, 탈리아가 라인을 밀어 넣었으니까.
단, 네, 단단해 보이긴 했어요.
근데 거의 갔는데 페이더웨이
네, 가, 거의 가야 될. <laughs> 그리고, 네,
이야, 그게 킬이었어요. 그리고 겉멋 뭐 이런 게 아니고,
맞습니다.
완전 필요한 하늘은 그 맛을 제대로 보기가 어렵네요.
네. 와, 그리고
네.
네,
메이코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역으로 잡을 생각 해보는 거죠.
아, 타워로 밀었으니까.
네, 오!
역으로 역으로 기창까지 넣으면서,
오, 일단 기창 좋아요!
아, 이러면 메이코. 아,
야, 기창!
네, 아까 노린 게 이거였거든요.
네.
네. 너무 앞섰다 라는 생각이 들 만한 움직임들.
그렇죠. 자르반을 의식 못한 거 같죠?
어?
오?
어 이거 구 점 오팔 대박! 와,
야!
야!
이걸 역대박을 봤어요.
아, 자르반의 움직임을 못 봐서,
야, 토스가 진짜 예뻤고,
네. 자르반만 없었으면 전멸 쓰면서 살아갈 수도 있었는데 너무 예술이었습니다, 가사.
네,
그리고
소드아트의 얻어맞는 연기도 정말 좋았어요.
네.
야, 정중앙에 흑점 폭발.
그래서 두 개의 포인트를 쫓아갔습니다.
어? 아, 이거 초식에 그냥 날리는, 아,
아하.
와,
이거 그냥 깔끔히 죽는 게, 어? 좋냐?
전멸! 어?
전면? 설마?
돌방울!
아니,
오!
이야! 그러면 같이
와, 이거!
자, 아이고, 아이고!
쫓아가요!
아니!
못 넘었네요!
이 넘어올 수는 있는데, 체력차가 좀 나지 않나요?
네. 카사하고 엠엘에스지.
어, 아지르 먼저 와요. 아지르 먼저 와요.
야, 이거 포포가, 아포가
아지르 먼저 와요.
일단 씨씨 연계 좋았어요!
이제 당겨왔어요!
사형 성공까지!
당겨왔어요!
아!
는
네, 카사는 아지르 오고 있으니까 적당히 맞다 빼야지 이런 생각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서 다 들어갔죠.
아유, 네.
적당히가 아니고.
네, 부패의 사슬까지 다.
다 해줍니다.
그렇죠. 어, 메이코.
일단 블로킹 한번 했는데.
자, 메이코 스펠은 없는데, 어, 잡았어요.
네, 근데 메이코가 약간 좀 몸이 없어서 약해서
근데 그 다음은 전투는요?
그리고, 어, 이거?
엠엘에스지 일단 전멸로 빠져나가고요.
이지가 팀게임에서는 뭔가 이런 점 때문에, 어?
자, 타워
그 싸움을 겁니다.
자, 기차.
체력 남아있을 때, 와!
소다도 탈출. 오!
구오칠!
구오칠!
좋아!
레오나가 천공의 검으로 물고 들어가서 와, 구오칠이.
저거 안 됐으면 자꾸 빠질 수 있을 만한 각이었는데 그래도 쓰레쉬와 레오나의 그 파괴력 차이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레오나가 훨씬 더 우위니까. 그래서 그 레오나를 끊는다면 만년설이
네. 어, 레오나 전멸이 없어요.
이제 덜 단단하죠. 팀원들의 그 집중력.
어, 이거
오.
오, 이거 벽이 이미 쳐졌고 기절이
탈리아 와요? 탈리아 와요? 탈리아 와요?
자, 네.
오랜데요. 지브를 잡아줍니다.
따라가서
이야.
네.
어, 이런 거 점수를 따나요?
진영을 올렸습니다.
네, 토스 엠엔에스지.
엠엔에스지의 머스토스 이렇게.
점수를 따주나요? 와.
와, 저 바론까지 취하면 좋겠지만 그건 안 되고 지금 변수!
오우, 다타 위험.
어우, 탈리아 데미지가
데미지 쭉쭉 박혀요 탈리아 씨.
야, 그리고 굴러가는 장면들까지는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와. 어, 어, 데미지, 데미지,
오,
그리고
데미지, 데미지.
와, 또 변동 오,
어?
비비 살았어요.
어,
이제
비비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천
자르반, 자르반, 자르,
믿을 건 케넨.
오자마자 오
와, 스팅, 스팅.
와, 카타.
이중 삼중으로
제어와드로 시야 보여주고, 와, 진짜.
와, 빙하벽과 소환사의 협곡벽을 다
지브가 뭘 노리죠?
생각을, 이 생각을,
뒤텔 뒤텔.
썼어요.
어, 바루스,
썼어요.
자, 일단 바루스가 녹나요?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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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러면 이러면
와, 대교병까지.
데마시아! 그리고 초스의
뒤 더 날렸어요.
그리고 케넨 와요.
어그로.
케넨.
더
그러면
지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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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브
날렸죠.
그동안 지브, 지브가,
지브 와요.
시작
와,
와,
안녕했고요.
말린 자르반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와.
잘 큰 상대 원딜과 교환.
네.
그리고 조냐역으로 생존까지, 초식역으로. 와, 집의 진입도.
그렇죠. 탈리아도 일방적으로 때릴 때나 센 거지. 시에 비해서.
네.
어, 어, 이거, 어? 역설계를 탈리아가 해봤는데,
이거 당할 수가 있는데요.
자, 메가나르 이후에 케넨을
아니,
내가 벽에서 벽에서 벽에서
데려갈 수 있나요? 지브를 데려갈 수가? 아, 못 데려갔어요.
와, 살렸어요. 어.
아, 아지르가 안 보였어요.
아, 네.
그리고
싸움은 이긴 거죠?
네.
벽치고 지브는 근데 여기서 와
아?
아, 근데 지금도 오 대 삼이면은 네, 싸움이
어, 가죠, 가죠, 가죠. 쓰레쉬, 쓰레쉬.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죠.
와, 전면 천공의 검 이니시 잘 걸었어요.
아, 터졌어요.
소드아트.
그리고
멈춘 거죠. 소드아트
물어. 아, 칼정화.
탈리아도 poking deal 넣어줘야 되는데 안 돼요 지금.
이거 오지마궁. 어, 근데 위, 위쪽으로 올라갔는데요?
어런데 괜히 위치가 네 황제지로 토스.
어, 토스? 어, 이거 이상해요.
아 엠엔에스지 나르가 한 방 더
나르가 잘 밀긴 했는데 케넨!
탈리아, 어, 들었어요.
와, 지브! 지브!
더블 킬 만들었고요.
케넨 딜 대박!
나머지 정돈
세 명 전사
아,
엘엠에스 이미 여기서 잠깐 여기 quadra 주나요?
엘엠에스.
아 그리고 펜타 에이스를 이렇게
야,
마지막, 아, 에이스.
잡네요.
네.
마지막까지 가자!
넥서스 파괴되면서 경기가.